새만금 이 단계 기본계획 변경안을 확정했습니다. 도로 등 내부 기반시설을 민간이 아닌 정부가 직접 만들고 내부 개발 계획을 십 년 단위로 구체화했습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십오만 명이 사는 도시로 조성한다는 목표도 제시했습니다. 먼저 기본 계획 내용을 정원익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 단계 새만금 기본계획은 저탄소와 녹색 성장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새만금을 재생에너지와 신산업의 중심지로 만들어 탄소 중립사회를 이끄는 글로벌 거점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세계 최대의 수상 태양광 등 새만금의 특성을 활용하여 그린 성장을 통한 신산업의 중심지가 되도록 비전을 새롭게 하겠습니다.
스마트 그린 산단, 그린 수소 복합단지를 조성해 에너지 자립형 도시를 선도하고 신공항, 신항만과 연계된 경제특구를 조성해 투자 거점으로 조성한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 추진 주체와 시기도 명확히 했습니다. 투자 유치 활성화를 위해 재정 투입 역시 확대됩니다. 민간 자본으로 계획됐던 내부 간선도로는 국가 예산으로 건설되고 수자원공사가 상수관로를 조성하는 등 공기업의 참여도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민자가 어려웠던 파트를 이제 그 국가 재정으로 전환을 많이 해서 기반 구축 이런 등등을 속도감 있게 구축함에 따라 가지고 민간 사업 유치나 이런 등등도 굉장히 유치가 활발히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부는 청사진에 그쳤던 기본계획을 십 년 단위 실행계획으로 전환해 이천오십 년까지 내부 개발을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이 계획대로면 새만금이 이천삼십 년에 십오만 명, 이천오십 년에는 이십칠만 명이 사는 자립도시가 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한 해 팔천칠백만 톤에 이르는 새만금 농업용수 공급은 금강물을 끌어쓰는 방안이 확정돼 새만금호 담수화 계획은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제이티비 뉴스 정원익입니다.